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웅장하고 정교한 모습으로 대형 SUV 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편의성, 안정성, 성능이 좋고요. 위에도 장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4륜구동과 서스펜션 세팅이 우수합니다. 눈길, 빗길에도 안전하고요. 두 번째로는 1인 소유, 완전 무사고, 그리고 보험 이력은 0원인 차량입니다. 세 번째로는 차박, 캠핑, 레저활동 등 다양한 용도로 즐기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강인한 모습과 4륜구동으로 잘 관리된 올 뉴 렉스턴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이 해당 차량은 렉스턴 차량입니다. 렉스턴에서도 G4 렉스턴 다음 버전으로 나온 올 뉴 렉스턴 차량인데요. 외관을 보시면 diamond shape new design 라디에이터 그릴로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점만 아니라 편의장치와 안전장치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올 뉴 렉스턴 디젤 2.2 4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형식은 2021년, 등록은 2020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5년에 10만까지 엔진 주유 구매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2025년 11월 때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현재 주행수는 70,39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한 분이 타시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0원인 차량입니다. 사고는 전혀 없었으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신차 금액은 4,368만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굉장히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가시거리 확인하시기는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지금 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외관은 diamond shape new design 라디에이터 그릴로 바뀌면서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범퍼 쪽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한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에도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스크래치 난 곳 전혀 없습니다. 본닛 영상입니다. 본닛 위쪽에는 금일 광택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번쩍번쩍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은 보이고 있지만 관리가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멀리서 보셔도 굉장히 번쩍번쩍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한층 더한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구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가까이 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휀다 쪽에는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크롬으로 이루어진 모습이 보여지고요. 이쪽에 약간의 상처가 된 모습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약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깨진 곳 없고 너무나 깨끗하고요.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편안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사이드 스텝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차고가 굉장히 크고 웅장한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에는 깨끗하고요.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roof rack 구비가 되어 있고요. 선티지 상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 휀다의 모습 이어가겠습니다. 휀다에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이 해당 차량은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요소수가 들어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뒤쪽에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 있고요. 해당 차량은 4륜 구동이기 때문에 빗길, 눈길에도 굉장히 안전한 성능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리어 쪽의 모습인데요. 굉장히 세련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상남자의 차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을 보셔도 흠집 하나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이고요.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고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간을 보시면 차박, 캠핑, 레저 활동에 특화되어 있는 폴딩이 가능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의 컨디션을 살펴보셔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끝쪽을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이 있는 흔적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위쪽 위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 뒤쪽에서 보는데 뒤쪽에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먼 지방에 계신 분들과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으로 좋은 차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뒤쪽 휀다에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깨끗하고요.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뒤쪽 휠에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이 하단을 보시면 사이드 스텝이 되어 있는데 흠집 하나 없습니다. 보통 사이드 스텝 보시면은 약간의 흠집이 있기 마련인데 흠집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지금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약간의 스톤 칩은 여기 두 군데가 보이고 있습니다.
문콕 단차는 전혀 없고요. 이쪽에 생활 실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미세합니다. 이처럼 멀리서 보시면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지금 앞쪽 휀다의 모습도 깨끗하고요. 전 차주님이 정말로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약간의 페인트 자국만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 휠에만 약간의 사용감이 있는 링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실내에는 거의 고지사항이 없습니다. 휠 스크래치가 약간 보이고 있었고요. 부페인트 자국이 조금 몇 군데 보이고 있었습니다. 한 분이 타신 만큼 컨디션 자체는 매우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깨끗한 모습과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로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들뜸 현상 전혀 없습니다. 지금 마감재 자체도 굉장히 세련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이 하단을 보셔도 스피커가 양쪽으로 두 개가 달려 있으면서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을 공존하는 것 같고요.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이쪽 끝쪽 라인에 주름진 모습도 보이고 있지 않고요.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되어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내리막길 저속주행, 차선 이탈 방지 보조, 트렁크 버튼, 헤드램프 각도 조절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정숙함과 파워풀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전자계기판으로 되어 있어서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메뉴를 잠시 확인을 먼저 할 건데요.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이처럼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메뉴 설정으로 이제 진입을 하실 때는 밑에 톱니바퀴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조명, 주행 보조 설정, 계기판, 디스플레이 설정, 차량 설정, 모든 설정, 초기화 등 이쪽에서 별도로 설정하시면 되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안전성에 대해서 우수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처럼 전방안전 보조로 들어가시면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되어 있고요. 전방 추돌 민감도, 차선 유지 보조 설정, adaptive cruise 민감도, intelligent adaptive cruise, 안전속도 제어 등 안전에 대한 사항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보조도 이처럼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메뉴가 많아서 간략간략하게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계기판 설정 가능하고요. 디스플레이 설정도 이쪽에서 추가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도어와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죠. 전동 트렁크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라이트, 편의 기능도 이쪽에서 추가적으로 설정하시면 되십니다.
디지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화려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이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커버를 대어 놓으셔서 굉장히 깨끗하고요. D컷으로 이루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음성 인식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비 단축키 버튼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물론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에 이어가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이 끝쪽 라인 쪽에 약간의 뭘 대어 놓으신 듯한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약간 자국은 남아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장재 자체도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을 살펴보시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 앞쪽에다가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위쪽에는 LED 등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SOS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시인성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진의 영상 보여드릴게요. 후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고요. HD 화면으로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미등을 키면은 단축키에 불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세련된 모습으로 디자인되고 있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굉장히 큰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단을 보시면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닫으시면 되시고요. 변속기의 모습인데요. 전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처럼 간편하게 되어 있고요. 파킹 버튼은 이쪽 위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 되어 있고요. Stop and go, 주차를 하시고 평지 주차 때 차를 움직일 수 있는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auto hold 되어 있습니다. 2륜과 4륜을 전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2륜의 모습이고요. 눈길 같은 경우에는 4륜으로 저장을 하시고 비포장도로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설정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구비가 되어 있고요. 고속 충전 USB 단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키의 모습이고요. 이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컵홀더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사용을 안 하시면 이처럼 닫으시면 깔끔하게 연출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ambient 무드 등이 연출이 되고 있고요. 반대쪽 시트 상태를 보셔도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하게 타신 게 느껴지실 겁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은데요. Walk-in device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이 수동 선 블라인드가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나 햇빛이 눈부실 때 사용하시면 좋으시고요. 열선 시트 1단계, 2단계로 나뉘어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2열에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사용감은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2열 시트 상태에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2열에도 사용감 전혀 없고요. 해짐, 스크래치 기능 전혀 없습니다. 이 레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폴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레버를 당기시면은 이처럼 폴딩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널찍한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즐기신다면 이만한 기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시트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안쪽을 살펴보셔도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고요. 이 armrest를 내리시면은 컵 홀더가 2구 컵 holder 수납하실 수 있고요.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반대쪽을 살펴보셔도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고요. 너무나 깨끗합니다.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이 하단을 보시면 12V 아울렛과 고속 충전 USB 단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차고가 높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을 밟으신 다음에 이쪽 손잡이를 잡고 타시면 보다 더 편안하게 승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컨디션 좋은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 업무용카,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다양한 활용도로 즐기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차고가 크기 때문에 가시거리 확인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4륜구동인 차량이고 안정성에도 특화되어 있는 차량이잖아요. 4중 프레임을 사용을 해서 보다 더 안정성에 신경을 쓴 차량이고요. 뭐니뭐니 해도 한 분이 관리하신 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게 가장 큰 매력 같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나 잘 관리되어 있던 외관, 실내 모습이 굉장히 이상적인 차량입니다. 거기서 편의장치와 안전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가장 중요하실 텐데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2,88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2,880만 원입니다. 이 외에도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제조사 품질 보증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2025년 11월 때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고 안정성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더불어 빗길, 눈길에도 안전한 4륜 구동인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꼭 놓치지 마시고 꼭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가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